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테슬라 실적이 바로 다음날 아침인지라 이제 실적을 앞두고 있는 상태인데요. 실적 발표를 앞두고 해서 전고점 대비해서 약 이십 점 팔육 퍼센트가 하락하면서 여기 알에스아이는 이렇게 이십칠 점 팔육을 가리키고 있는 상태이고, 월봉 기준으로 바라봤을 때 지지선에 닿은 상태임은 물론 지금 이렇게 symmetrical triangle 패턴의 상태인 만큼 이번 실적에 따라서 앞으로의 방향성이 결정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실적의 여부가 굉장히 중요한 상태입니다. 우선 실적 발표를 앞두고 옵션 세력들은 어떻게 positioning을 잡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하얀색이 바로 풋옵션에 잡힌 implied volatility이고, 여기 주황색이 콜옵션에 잡힌 implied volatility로 하얀색이 주황색의 위치보다 더 높게 잡혀있기 때문에 풋옵션이 더 우세한 위치에 있는 상태입니다. 즉 테슬라 실적을 대상으로 풋옵션이 콜옵션 대비해서 더 많이 잡혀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럼 풋옵션이 콜옵션 대비해서 더 많이 잡혀있다는 의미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보고자 하는데요. 참고로 그 누구도 테슬라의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는 경영진을 제외하고는 모르며, 풋옵션이 많이 잡혀있다는 것은 테슬라의 실적이 좋지 않게 나올 것을 예상하고 하락할 것에 대비해서 hedging을 걸어놨다는 의미이며, 콜옵션의 경우는 혹시라도 주가가 상승할 것을 대비해서 상승에 hedging을 걸어놨다는 의미입니다. 아무래도 주가의 흐름이 실적 당일날 굉장히 요동치는 경향이 있는지라 실적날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이렇게 hedging을 해놓기 때문에 오늘이나 이렇게 과거와 같이 hedging을 걸어놓는 것이 일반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높게 스파이크를 치는 이유는 그만큼 hedging을 하고자 하는 세력이 많아졌음을 의미하는데요. 이렇게 스파이크를 친 다음에 일반적으로 implied volatility는 녹아내립니다. 왜냐하면 이슈 해소가 되었고 이슈의 결과 때문에 hedging을 하는 것인데, 이슈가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hedging의 필요성이 사라짐에 따라서 implied volatility가 녹아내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녹아내리면은 콜옵션과 풋옵션 중에서 어디가 더 많이 녹아내리냐에 따라서 주가가 단기적으로 상승하냐 마느냐가 결정이 됩니다. 풋옵션을 의미하는 여기 하얀색이 콜옵션인 주황색 대비해서 더 많이 녹아내린다면은 풋옵션의 가치가 떨어짐에 따라서 short covering이 나온다는 의미이고요. 반대로 주황색이 하얀색 대비해서 실적 발표와 함께 더 많이 녹아내린다면은 콜옵션의 가치가 떨어짐에 따라서 주가가 하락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지금 현재 관점에서 바라보면요. 며칠 전에 제가 테슬라를 옵션 관점에서 분석드렸을 때만 해도 implied volatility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높은 상태였는데 이미 실적 발표 이전에 이렇게 제법 녹아내린 상태입니다. 풋옵션이 콜옵션 대비해서 더 많이 녹아내림에 따라서 실적 발표가 되기도 전에 pre-market 기준에서 일 점 이육 퍼센트가량 오르고 있는 상태인데요.
실적 발표를 하기도 전에 여기 implied volatility가 오르지 않는다면은 옵션에서의 영향은 실적 발표 때 제법 줄어들게 됩니다. 과거 시월 십팔 일 날 이렇게 테슬라가 실적 발표를 하기 전에 굉장히 implied volatility가 이렇게 높게 올라갔었고 실적이 풋옵션이 그린 것처럼 그렇게 나쁘게 나오진 않아서 풋옵션의 가치가 이렇게 뚝 떨어지면서 주가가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지금은 그렇게 과거처럼 뚝 떨어질 높이가 아닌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테슬라 실적 여부에 따라 달려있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테슬라의 실적이 좋게 나오든 그냥 컨센에 부합하는 결과가 나오든 일단 기본적으로 implied volatility는 어느 정도 떨어질 것인데 그 결과치에 따라서 얼마나 깊게 떨어지냐 마냐가 결정이 될 것이고, 만약 실적이 삼분의 일의 확률로 좋게 나오면서 많이 깊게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요, 풋옵션의 가치가 깊게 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주가는 반대로 그만큼 반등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나 또 다른 삼분의 일의 확률로 실적이 안 좋게 나온다면은 풋옵션의 가치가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상승을 하기 때문에 implied volatility가 그렇게 떨어질 필요가 없으며 오히려 콜옵션의 가치가 하락함에 따라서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삼분의 일의 확률로 그냥 컨센에 부합하는 실적이 나올 경우에는 implied volatility가 떨어지긴 떨어지는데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수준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일반적인 수준으로 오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풋옵션이 콜옵션보다 더 많은 위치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삼분의 이의 확률로 단기적으로 주가가 오를 확률이 있다고 봤기 때문에 저는 우선 일 차적으로 테슬라를 매수하였고요. 그 여부를 여기 저희 텔레그램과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다가 이렇게 공유를 드려 놓았는데요. 기본적으로 제가 일 차 매수를 한 이유는 여전히 테슬라가 valuation 관점에서 지금 당장은 저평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금 테슬라의 피이 multiple은 이렇게 육십육 점 일일 배로 사실 삼십 퍼센트의 연평균 순이익 성장률과 비교했을 때는 프리미엄 이상의 multiple을 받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주가가 이백육십 달러 이상으로 이렇게 올라온 뒤부터 제가 꾸준히 테슬라를 투자 관점에서 좋게 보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고평가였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때만큼 고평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평가는 아닌 상태이고요. 그나마 미래의 실적을 끌어온다라고 했을 때 적정 주가의 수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로서 인지해야 하는 것은 테슬라가 고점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긴 했지만 valuation 관점에서는 여전히 저평가라고 볼 수는 없으며 저평가가 아니라면은 주가가 하락해도 이상할 건 없기 때문에 그러한 리스크를 고려해서 선제적으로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추후를 위해서 이 차 그리고 삼 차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여유를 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저의 경우는 한때 테슬라가 이렇게 백사십 점 오공 달러에 와서 저평가이기 때문에 매수를 하였고, 백오십오 달러대도 저평가했기 때문에 추매를 한 다음에 이십삼 년 유월 육 일 bullish cup and handle과 continuation 패턴 때문에 더 추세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멤버십 분들 상으로 분석을 드렸고요. 여기 이렇게 유월 이십일 일 날 gamma squeeze와 함께 펀더멘탈과 무관한 상승이 터져줬기 때문에 고평가가 되었으므로 더 이상 하지 않겠다라고 분석을 드리고 나중에 exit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랜 기간 인내한 덕분에 주가가 고점 대비해서 이렇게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나서 일 차적으로 매수를 할 수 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설사 안 좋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차 그리고 삼 차 지점에서 추매를 해주면 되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없습니다. 차트 관점에서 보면은 다음 저항선은 이렇게 제가 표기를 해둔 백구십일 달러의 위치이고요. 그 다음은 백육십사 달러 정도입니다. 주가의 움직임을 매번 지켜보면서 동시다발적으로 valuation까지 체크를 해서 어떤 위치에서 고평가이고 저평가인지를 확인하고 천천히 매집을 해도 전혀 늦지가 않습니다. 반대로 실적이 잘 나와서 반등을 해준다면은 일 차적으로 매집을 한 물량이 있기 때문에 올라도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실적이 잘 나왔다면은 얼마나 잘 나왔는지 또 분석을 해서 그 부분에 맞게 대응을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적을 앞두고 애널리스트들이 중요시 바라보는 지표들을 잠깐 짚고 넘어가겠는데요. 우선 기본적인 컨센은 이렇게 이피에스의 경우는 영 점 칠삼 달러이고 매출액은 이십오 점 오 billion 달러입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바로 마진율인데, 테슬라 쪽에서의 마진율은, 자동차 쪽에서의 마진율은 이렇게 십팔 점 오 퍼센트가 예측이 되고 있고요. 테슬라의 전체적인 매출 총이익률은 십팔 점 공구 퍼센트가 예측되고 있으므로 이 수치들을 뛰어넘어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간과하면 안 되는 부분은 테슬라가 장기적으로 잡은 오십 퍼센트의 생산량 성장률인데요. 아주 만약 이 성장률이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하향 조정이 된다면은 부정적으로 바라봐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유의 깊게 봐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적어도 현재 옵션의 관점에서 실적이 발표가 됐을 때 얼마 정도의 주가 상승 혹은 하락이 있을 수 있는지를 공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데이터에 의하면은 보시는 것처럼 약 육 퍼센트 정도의 변동성이 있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실적이 잘 나와서 주가가 올라간다면은 육 퍼센트 이상의 위치에서 저라면 매수를 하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반대로 실적이 잘 못 나와서 주가가 하락한다면은 육 퍼센트 이하의 위치에서 매도를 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다라는 일종의 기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테슬라 실적을 앞두고 분석을 하였으며 앞으로 어떠한 계획과 함께 매집을 해나갈 것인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저평가 기업들을 여기 이렇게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그리고 텔레그램에다가 분석을 드리고 꾸준히 업데이트를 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멤버십뿐만이 아니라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특히 한국 주식을 대상으로는 제가 무료로 관심 있는 종목들을 대상으로 해서 요청해 주시면 제가 또 분석을 드리고 있고, 차트 분석을 하고 차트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 내에서 다루는 차트들을 이곳에다가 매번 넣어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 실질적으로 차트나 valuation 공부를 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나름대로 최대한 모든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support를 하려고 하고 있으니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